언니들, 뼈 건강하면 딱 칼슘, 비타민 D만 떠올랐죠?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었어요. 글쎄, 폐경 때문에 에스트로겐이 줄면요, 우리 몸속 콜린 만드는 능력도 같이 뚝 떨어진대요.
우리 몸에는 뼈를 깎는 스트레스 시스템과 뼈를 쌓는 생성 시스템이 있거든요.
콜린이 바로 그 뼈 만드는 공장을 켜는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녀석이에요.
콜린이 충분하면 스트레스로부터 뼈를 지키고 뼈를 튼튼하게 채워주는 거죠.
자, 그럼 실제 연구 결과를 한번 볼까요? 골다공증이 있는 언니들과 건강한 언니들을 비교해봤대요.
결과가 정말 충격적이에요. 골다공증이 있는 쪽이 콜린 수치가 훨씬 낮았대요.
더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콜린은 혼자가 아니었어요. 콜린 수치가 높으니까 우리한테 꼭 필요한 칼슘이랑 비타민 D 수치도 덩달아 높았대요.
반대로 뼈를 갉아먹는 뼈도둑 호르몬 수치는 낮게 유지시켜줬고요. 이제 칼슘만 챙기지 말고 콜린도 꼭 챙겨야 해요. 계란 노른자나 콩 같은 음식에 많대요. 콜린이 든 단백질이 궁금하시면 지금 콜린 단백질 또는 프로틴이지를 검색하세요.